총 쓰지 말랬잖아.
와.
어, 저 샷건 아니야, 샷건?
저거 탄 맞으면 죽는다고. 탄 피, 탄 튀는 것만 맞아도 죽는다고.
죽 맞아 죽을래? 아니면 나랑 정정당당하게 일 대일로 그 칼, 칼전 할래?
칼이 없어요.
야,
칼전이면 장난쳐?
님 이거
<laughs> 죽이겠다는 거잖아.
이 이 정정당당이 아닌데.
야, 칼이 없는데 칼을 쏘죠?
칼 드릴까요?
아, 그래.
뒤지는 거 아니야? 그게 정정당당이야?
이게 이 칼, 이름이 칼입니다.
어? 아니.
드렸습니다.
와.
<laughs> 드렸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
점이 다 한 방인 거예요.
예.
아니야. 사이코만 한 방인 거야.
맞는 사람만 한 방이야. 우리만. 맞으면 뒤지는 거야.
와, 영혼의 맞다이.
<laughs>
어, 좀 빠른 것 같은데 여기? 오!
어.
아!
이걸 도매님이 하면 우리 이제 비명이 난무할 거야. 어, 만난다.
안녕.
우리 같은 팀이야, 같은 팀. 야, 근데 여기 우리 이 좁은 데 뭉쳐있다가 사이코 오면은 다 뒤지는 거 아니야, 그냥.
아, 근데
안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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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! 왔다고! 왔다고! 어! 아! 야, 존나 무서워.
어야.
야, 존나 무서워. 와, 야, 진심 개무섭다, 진짜로.
저 님들 님들 두 명에서 두 명 뒤에서 일 분 동안 있었던 거.
아니, 말이 되나 이게? 저격
거봐, 내가 발소리 안 나겠잖아, 뒤에서. 와, 와, 나 새끼 소름 돋았어.
와, 진짜 공포인데?
뭐지? 모태님 말이 없어. 잠수인가봐. 아니, 여기 있네! 여기 있잖아!
와, 존나 세.
와, 개 놀랬다, 진짜. 와, 개, 와.
어디 있는가?
내가 그래서 빨리 뺐던 거야.
어! 아! 야, 미치.
와, 좆됐다.
어, 개 무서워. 아, 미쳤냐고. 아, 조심해요.
음, 콩니.
아, 말해주고 싶다. 같은 편이니까 말해줘도 되잖아.
킹니. 어, 말하면 노잼.
어? <laughs> 존나 무서워. 미친 것 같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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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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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한 두 대만 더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?
저거 피 차니까, 피 차니까 빨리, 빨리 죽여야 돼.
봐봐, 보여줘.
엄마 잘못했어요.
이제 피 자국 있으니까 보일 거 아니야. 저기, 저, 저, 저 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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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
아!
그럼 일단 암축을 해보죠.
누가 살인마일까?
님이요.
에? 아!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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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우와!
아! 누가! 누가! 야, 조졌다. 야, 미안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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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못해. 빨리 잡았어야 됐는데.
어, 저희 초소 근무 중이에요.
예, 저 군인이잖아요, 군인.
어, 씨발.
<laughs> 이걸 이렇게.
오, 야!
오!
우와.
<laughs>
What the hell? 어디로 온 거야?
오, 씨. 와, 존나 안 보인다.
야, 이거 존나 넓다. 좆됐다.
어, 도매님, 도매님, 도매님.
콩아, 콩아.
우와.
무서워. 같이 가.
아!
<laughs>
누가 그거예요?
그, 모태님.
아, 제가 사이코하면 무서워 진짜. 조용하다.
조용하거든. 애무 말도 안 하잖아. 어!
어, 뭐야?
뭐야? 뭐야? 뭐야? 뭐야?
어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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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이거. 안 돼!
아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안 돼!
어! 어! 아!
죽었다, 이거.
어, 아니, 아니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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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오, 고였다.
우와! 미쳤다.
고였다.
<laughs> 우와, 저거 뭐야?
고였다.
아니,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할 건데?
와, 못해 고였어.
아니, 개고였잖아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와, 대박이다. <laughs> 아, 콩님, 어떻게? 어, 좀 있으면 투명화 풀려. 어!
어?
아!
아!
아, 네!
어이씨, 뭐야. 놀랬잖아.
아,
왜 밀고 그래요? 어.
저 안 밀었는데요?
아니, 이 덩치를 생각하란 말이야.
아니.
준혁이 상처 입었고.
저 있다. 어.
어, 없잖아.
아니, 아까 실내 봤어요.
왜, 확실합니까? 어! 으! 우와, 미친! 우와! <laughs> 야, 미쳤냐고!
와!
<laughs> 미쳤냐고! 아, 모태님 존나 무섭다. 야, 미쳤다.
와, 실화야, 이거?
어, 도배님 낙댐 입었어.
쉣.
여기서 낙댐 볼 데가 어딨지? 그 전반부, 전반부라는구나. 여기서, 여기서부터는 낙,
불, 저거 불댐이던지 낙댐일 거야. 일단 이쪽은 아니야. 이쪽은 낙댐 입을 데 없어요. 저 뒤에 있겠지?
그니까.
와, 저 사소한 실수 하나로 범인을 유추하는 모습 정말.
근데 막 다,
미쳤냐고. 진짜 존나 쌉고였네, 진짜.
<laughs>
봤다. 저 구급차
어, 저기 있다!
어우.
미쳤냐고! 아, 샷건 미쳤어.
아, 이거, 이거 못 봤네.
존나 아파.
어, 어, 뭐야? 어, 뭐야?
아, 샷건 미쳤어. 존나 아파.
어, 야, 샷건 지강이다.
와, 킹건이야. 미쳤어.
따라라라따, 따라라라란.
어!
어,
낙댐?
어, 나템.
어, 저건 내가, 아니, 내가 죽이기 전에 죽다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제가 좀 너무하죠?
많이 너무하잖아?
<laughs> 아니, 실수했습니다.
아니, <laughs> 내가 죽일 기회를 안 주네?
난간, 난간에 올라가다가, 난간에 올라가다가 떨어졌습니다.
너무행.
끄끄. 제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.
저런, 안타깝네요.
아, 저 개된진 때문에 또 쫄았네, 나.
이렇게 안타까울 수가.
아.
음.
방금 일본어 한 거예요?
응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약간 방금, 그 뭐지? 도매님 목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, 일본어처럼 들렸어요.
뭐지? 모태야, 어딨어?
나는 나있어.
팡팡.
여기 위치 안 좋은데? 나! 잠깐만요, 잠깐만!
<laughs>
뭐야, 나 이러고 무서워!
어우, 야,
아! 우와! <laughs> 무섭다며. 무섭다면서 막 죽여, 사람을.
아, 생각을
그 와중에 잡았어, 씨발. 존나 무서워. 으아! 이러면서.
전 그 와중에 잡은 게 더 웃겨요.
내가 왔다, 도매니!
가자!
오지마!
아, 그래도 이거구나.
오지마! 오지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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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예.
어, 왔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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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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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미친. 오, 잘 피하는데?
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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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와!
어, 무빙. 무빙 장인. 숨었다. 숨은 것 같다, 지금.
어? 일로 못 내려가나? 아니네, 내려갈 수.
아, 뭐 왜 이렇게 안 죽어?
<laughs>
뭐지? 왜 안 죽지? 이거 설마 헤드샷 하면 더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?
살려주세요.
아닐걸요? 그런 건 없을걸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내가?
글쎄요. 그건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한 번에 안 죽더라, 상대가.
샷건인데 그것도.
빨리 와요, 빨리 와요. 일로 와요. 일로.
어떻게 가요? 여기 불이 있어서 못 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쪽인가?
어, 왔다!
그래, 에이케이가, 에이케이가 짱세네, 에이케이가.
아! 뭐야, 앞에, 앞에, 앞에! 총사, 총사, 총사!
<laughs> 우후! 아, 너무 쉬웠다, 이번 거.
대박.
아, 개멀다.
어, 야.
아니!
아!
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죽일 수 있어, 죽일 수 있어, 죽일 수 있어.
이러지 마세요.
아, 무빙 대박.
아!
한 번만, 한 번, 아.
조금 남았는데.
한 발, 한 발, 한 발.
아! 으아! 근데 내가 맞춰놔서 그 자국은 보일 거예요.
근데 뒤치기 당하면은 그런 거고 뭐고 없잖아요.
와! 오! 야!
어, 안 죽어!
오, 이걸 산다고?
나 왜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지?
야!
아니, 내가 내가 몇 번이나 맞췄는데, 진짜.
와!
와, 이걸.
와!
와,
아니, 내가 몇 번이나 맞췄는데 안 죽어.
대박.
야, 저기 있다!
아파!
기둥 뒤에 숨지 마라. <laughs> 다 보인다.
와, 핑크님 개고인데 있네.
<laughs>
빡고인데 있잖아.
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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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아, 너무 느려.
아!